천구백칠십칠 년 팔월 십육일 미국의 전설적인 가수인 엘비스 프레슬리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당시 그의 나이는 불과 마흔두 살로 그의 갑작스러운 사망에 대해 많은 이들이 의아해했습니다. 특히 약물 중독설과 같은 루머가 돌면서 의문점이 더욱 커져갔습니다. 과연 엘비스 프레슬리는 어떤 이유로 사망했을까요? 그의 공식적인 사망 원인은 심장마비입니다. 그러나 이천십 년대에는 사망 원인이 변비가 아닐까 하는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 락앤롤의 제왕이라고 불렸던 엘비스 프레슬리는 전설적인 음악 아이콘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삶은 많은 도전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 중에서도 건강 문제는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특히 변비와 항문 문제가 그를 괴롭혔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는 복용하던 약물의 부작용으로 인해 장 건강이 악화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경부터 엘비스는 대변을 거의 원활하게 보지 못했는데 이는 아주 큰 고통이었을 겁니다. 변비로 인해 몸이 붓게 되고 주치의는 항문 이식 수술을 권유했지만 유명한 연예인이었기 때문에 수술하는 것이 부담되었을 겁니다. 엘비스의 건강 상태는 변비로 인해서 대변 중독으로 이어졌고 다양한 합병증이 발생했습니다. 부검 결과 대량의 대변이 검출되었고 대장이 비이상, 비정상적으로 비대해졌, 비대해졌고 변독성으로 인해 붓기 증상도 확인되었습니다. 결국 엘비스 프레슬리는 마흔두 살의 나이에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의 건강 이야기는 단순히 사망 원인뿐만 아니라 그의 무-, 무려 이십삼 년에 걸친 음악의 여정과 인생의 일부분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장 건강은 어떠신가요? 변비가 있다면 그냥 방치하지 마시고 뻥 뚫어주는 여자와 함께 쾌변하고 장 환경도 개선하세요.